안녕하세요. 김기동 한자입니다. 아, 어, 오늘은 날씨가 온화하고 상당히 좋습니다. 에, 우리나라 그 역대 대통령 중에서 업무 추진 능력, 그러니까 뚝심이라고도 하지요. 업무 추진 능력, 그런 것은 이제 박정희 대통령도 참 두드러졌다. 그런 얘기요. 경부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도 어, 사실상 그 반대 의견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어, 과연 그게 실효성이 있겠는가. 그리고 그 현대중공업의 그 정주영 회장 그 업무 추진 능력, 강력한 업무 추진 능력, 뚝심, 하면 된다. 아, 뭐가 안 되느냐. 아, 그렇게 그, 그 시대의 그 정주영의 그 업무 추진 능력, 뚝심, 안 되는 게 있느냐, 하면 된다. 거기에다 아, 또 박정희 대통령과 호흡, 호흡 뚝심으로 말하면은 아, 거의 비비등한 수준으로 어, 그렇게 이제 잘 맞아떨어져서 어, 참, 에, 그 경부고속도로도 여러 가지 문제가 많습니다. 아, 반대 의견도 상당한 수준, 수준이었고, 그렇지만 막상 아, 업무 추진력, 강력한 그 업무 추진력 뚝심으로 어, 건설을 하고 나니까 그 역대 대통령 중에서 그, 그 엄청난 효과가 나타났잖아요. 그러니까 철도라든가 그 고속도로 이런 건 사회 간접 자본이라고 합니다. 말하자면은 직접 자본은 아니지만은 사회 간접 자본으로서 사람의 인체로 말하면은 핏줄이나 똑같아요. 동맥입니다. 그 중에서도 정맥이 아니고 동맥이 들어갑니다. 아, 그렇게 그 경제발전의 도로라는 것은 필수 요건이에요. 그래서 지금에도 뭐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 중에서 그 박정희 대통령의 그 새마을 운동 강력한 업무 추진력, 뚝심, 아, 그래서 솔선수범. 그 전에 그 박정희 대통령 그 저 새마을 운동 경상도 상주에 있는 거기에도 갔다 왔습니다만은, 에, 그 엄청나게 우리나라를 잘 살기 위해서, 어, 그 항상 그 근무를 하면서 머리에 그 생각만 하고 많이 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어떻게 하면 잘 살 것인가 수시로, 어, 생각을 하고, 그래서, 어, 많이 그, 어, 어, 노심초사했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그 새마을 운동도 이제 그, 그런 많은 그 노심초사, 어떻게 우리나라가 경제 부흥, 그 민족 중흥이라고 딱 돼 있더라고요. 제가 그 상주에 있는 경상도에 있는 새마을 그 회관에 가보니까 그 항아리에다가 박정희 대통령이 친필로 쓴 것이 민족 중흥이라 그렇게 써놨습니다. 그게 어떻게 하면은 우리나라가 엄청나게 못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 항상 잘 살기, 이 우리나라가 어떻게 하면 잘 살 것인가, 집에서나 아, 업무 중이나 노심초사하면서 어, 생각하던 중에 에, 그, 그 결과 어, 생각해낸 것이 에, 각종 고속도로, 어, 신작로라고 합니다. 그때는 농촌에도 도로를 닦아야 한다. 우선 국가도 도로를 먼저 닦아야 된다. 음, 그래서 농촌의 지붕 개량 사업, 신작로를 아, 음, 뭐 리아카라든가 또 도로가 생겨야 된다. 그, 그걸 아, 이제 큰 길이라 해가지고 신작로라고 합니다. 새신자, 아, 지을 작자, 길로자. 그래서 농촌은 지붕 개량, 음, 전부 다 그 벼로 어, 지붕을 덮어 있는 걸 전부 다 아, 벗겨내고 어, 지붕 개량 사업을 하는데 국가 보조를 해주고, 아, 그, 어, 어, 그 다음에 신작로, 대, 길을 많이 개발을 해라. 박정희 대통령이 집에서나 아, 업무 중이나 항상 노심초사한다. 그거 아, 우리나라를 어떻게 하면 잘 살게 할 것인가. 노심초사한 흔적이 바로 새마을운동, 어, 그게 이제, 음, 착안을 한 겁니다. 그게 우리나라의 가장 그 십 대 경제국으로 바, 아, 우뚝 서게 한 아, 기본 모델이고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그걸 아셔야 돼요. 어, 그 뭐 정치를 하다 보면은 공과, 공과는 반드시 있게 마련입니다만은, 에, 그 업무 추진 능력이 대단했다. 그래서 내가 요즘에 그 우리나라의 지금의 역대 대통령 중에서 업무 추진력인데, 지금의 그 의료 개혁을 하는 업무, 지금의 현 정부에서도 만일에 의료 개혁을 대대적으로 정말로 해서, 아, 우리나라가 아주 병원이 시설이 잘 돼 있고, 잘 돼 있고, 의료 공백이 없고, 아, 정말로 그 혁신적인, 에, 그런 의료 개혁을 단행해 가지고 완전히 정립을 시켰다 할 경우에는, 어, 현 그 정부의 그 업무 추진 능력은, 아, 박정희 대통령에 버금간다, 능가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 그 전에 우리가 역대 대통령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아, 뚝심이라든가 업무 추진 능력은 우리가, 아, 정말로, 아, 상당한 수준이다, 그렇게 봅니다. 음, 그래요. 제가 무슨 뭐 한쪽에 편을 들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요번 그 의료개혁을 성공적으로 그 혁파를 완전 혁신적으로, 어, 개혁을 대대적으로 한다면은, 아, 우리나라의 역대 대통령 중에서 한 획을 크게, 에, 긋는 역사상 역대 대통령 중에서 영원히 이름이 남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그, 음, 그 대통령은 다른 분야와 틀려서 업무 추진력이 가장 중요해요. 그 대통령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확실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만일에 의료개혁이 성공리에 만일에 혁파가 돼서 혁신적인 대적인 개조를 해서 새로운 형태의 그 의료, 어, 개혁이 혁신적으로 개혁이 일어난다면은, 에, 두고두고, 어, 우리나라가 국민들이 기억을 할 거예요. 아, 정말로 그 당시 대통령이 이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가 이렇게, 에, 의료시설을, 아, 정말로 이용하고 정말로 그때 기억이 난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그 박정희 대통령도 새마을운동을 해가지고, 아, 우리나라 십 대 강국으로 한강의 기적을 이루었다 해서, 아, 한국의 그 경제성장, 음, 기본 모델이 새마을운동인데, 전 세계 사람들이 전부 다 그, 어, 저기 출국을 시켜서, 어, 벤치마킹해서 교육을 시켜서, 어, 거기에서, 어, 저기 시스템 공부를 하고 본국에 들어와서 똑같은 새마을 운동을 한번 해보자 해서 전 세계의, 예, 기본 모델이 된 셈입니다. 음, 그래요.
그래서 저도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이제 그 공무원 생활을 했는데, 그때 천구백칠십삼 년도가 칠십이 년도, 어, 저, 그때가 박정희 대통령이 집권할 때입니다. 그때 지분 개량 사업하면서 저도 현장 지도 나가고 그렇게 했어요. 새마을 노래도 있습니다. 음, 그렇게, 에, 대대적으로 그 정주영 그 회장, 현대건설의 정주영 회장님이 만일에 대통령이 됐다 그러면은 업무 추진력은 아마 상당할 할 겁니다. 불가능한 것이 무엇이 있느냐 하면 된다. 어? <laughs> 이런 어, 업무 추진력, 뚝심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지금의 오늘날의 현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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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대 그 큰 그룹이 역사적으로 생겼다. 그렇게 봅니다. 음, 그래서, 어, 우리가, 어, 기억해야 할 것은 기억해야 된다. 할 것은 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이거 뭐 오랫동안 할 필요도 없고 간단히 이것으로, 어, 끝낼까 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